뱃속에 묵은 변, 숙변 때문에 몸에 독소가 쌓인다고요? 그래서 숙변 제거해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데 이거 사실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매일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도와드리는 건행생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숙변의 충격적인 진실을 의학적으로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. 놀랍게도 의학적으로 숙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. 사실 장벽에 오래된 변이 붙어 있다는 건 과학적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. 대장 내시경을 해봐도 그런 건 없어요. 그럼 변비랑 뭐가 다르냐고요? 변비는 배변이 어려운 의학적 상태지만 숙변은 아니에요. 그럼 단식이나 관장 후 나오는 검은 덩어리는 뭐냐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그건 변이 아니라 장 점막세포나 미생물 사체 등이 뭉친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. 만약 검은 변이 계속 나온다면 그것은 위장출혈 같은 다른 문제일 수 있으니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. 오늘의 결론, 숙변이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은 과장된 상술일 수 있습니다. 진짜 장 건강은 숙변 제거가 아니라 충분한 물 마시기, 식이섬유 섭취, 운동으로 지키는 거예요. 오늘 정보로 오해 푸셨길 바랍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도 건행하세요.